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극형삼총사의 달콩.
은콩입니다.
네, 이번에는 봉사활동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저기 놀이터.
너무 더러워요.
맞아요. 그래서 봉사활동을 좀 해주려고 해요.
저번에도 봉사활동 해가지고 이 부채를 받았어요.
네, 맞아요.
은콩이는 이 부채를 파란 색깔을 받았고,
저는 노란 색깔 받았는데 파란 색깔도 예뻐요.
근데 콩콩이는 핑크 색깔 받았는데 핑크 색깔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
맞아요. 막내라서 줬어요. <laughs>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.
<laughs>
제가 제일 첫째니까요. 그니까 제가 얘라 볼 수도 있고, 은콩이가 얘라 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
안 돼요. 저 이 은콩이 이거 안 할 거예요. 이거 할 거예요.
<laughs> 그럼 이제
막내가 가운데 앉아 있어야죠.
<laughs> 봉사활동을 하러 가볼까요?
고고싱!
가는 중이에요. 이제 봉사활동을 시작해볼 거예요. 와! 아, 여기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. 빨리 주워야겠어요. 더러워요.
더러워.
네, 한번 이제 다 주워서 쓰레기통으로 갈 거예요. 와! 그거 여기에도 쓰레기 엄청 많아요.
여기도 있어요.
맞아요. 아이, 버려갈게요.
아이,
아, 저기에도 쓰레기가 엄청 많아요. 주웁시다.
주웁시다.
맞아요. 자, 먼저 여기다가 다 모아두었어요. 이제 곧 쓰레기장으로 갈 거라서. 아, 쓰레기장이라고 말하면 안 되나? <laughs> 가볼 거예요. 와, let's go!
쓰레기통에다가 다 버리고 갔어요.
맞아요. 엄청 깨끗해졌어요. 조금씩 쓰레기도 있긴 한데 그래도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. 그럼 나중에도 쓰레기가 많아지면 한번 봉사활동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. 은방이 또 꽈배기를 하고 있네요. 은방이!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두 안녕!